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천 년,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후쿠샤를 어떻게 키우, 이제 지금 많이 자랐을 겁니다. 뭐 분갈이도 하신 분도 있고, 뭐 안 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어, 이제 많이 자랐을 겁니다. 못 자란 사람도 있을 거고, 짱짱하게 키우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 약간 춥게 키웠으면은 짱짱하게 자랐고, 또 뭐, 어, 약간 집, 우리 집이 따뜻하거나 온도가 높으면은 약간 못 자랄 수도 있습니다. 뭐 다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풍성하게 키운다는 걸 저번에, 저번 시간에는 이제 제가 순을 따, 순지기를 해가지고 풍성하게 키운다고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자, 지금은 오늘은 이제 아마 이렇게 뭐 순 따고 안 딴 사람은 이렇게 많이 자랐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도, 이런 식으로도 자라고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건 뭐 순 안 따고 키운 거고, 이것은 순을 딴 거고, 이렇게요. 규칙적으로 이렇게 순을 따고 이렇게 규칙적으로 순이 올라오고. 자, 차이가 뭐냐면 이것은 이제 한번 혼란스럽고, 이것은 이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순을 내가 받아가지고 하려고 이게 계획적으로 만든 거고, 이제 차이가 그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여기는 일 차를 순지르기를 했습니다. 근데 후쿠샤는 한 번 순지르기 해가지고 풍성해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 차 순지르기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이 아마 이 순지르기를 하고 나서 아마 이 마디하고 마디하고 이렇게 보통 여섯 개씩 순이 나왔을 겁니다. 마디마다 두 개씩 나왔기 때문에 여섯 개. 또 길게 자르신 분은 아마 여덟 개까지 나왔을 겁니다. 자, 여덟 개 나왔으면 또 어느 정도 자랐을 때 동시에 여덟 개를 다 잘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래야지 규칙적으로 이렇게 순이 나옵니다. 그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이렇게 한쪽만 자르면은 이렇게 웃자라고 아니면 보기 싫기 때문에 잘랐을 땐 전체적으로 다 같이 순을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참았다가. 왜 그러냐면 그렇게 잘라줘야지 규칙적으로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일정이 똑같게. 그런데 이걸 하나 자르고 지우통 자르면은 이게 지파먹은 것 같이 되기 때문에 순을 자를 때는 동시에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저번에 일 차 순지르기를 했고 지금은 이제 이 차 순지르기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자라신 분들은 이 차 순지르기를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춥게 키웠기 때문에 아직 순을 잘 정도로 자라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집이 따뜻하거나 아니면 많이 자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차로 순지르기를 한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순지르기를 해줘야지 풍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순을 너무 늦게까지 집으면 꽃이 늦게 피니까, 어, 이번에 일 차, 이 차, 이제 삼 차까지 갔는데 삼 차까지 가면은, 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꽃이 한번 사월이나 오월 달에 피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이제 마지막 순을 집음과 동시에 역으로 해서, 어, 한 사십 일에서 오십 일, 길게는 육십 일 사이, 육십 일이 지나면은 후쿠샤는 그때부터 꽃이 계속 핍니다. 자, 뭔 차이냐면 후쿠샤는, 어, 꽃이 마디에서 자라, 마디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어, 후쿠샤는 제라늄하고 틀립니다. 제라늄은 이렇게 새순에서 꽃이 피지만은, 이렇게 새순에서 꽃이 피지만은 제라늄은, 후쿠샤는, 잠깐만요.
후쿠샤는 이렇게 마디에서 꽃이 피는 마디에서, 마디에서 이렇게 마디에서 자라서 꽃이 피기 때문에 마디가 나이를 먹어야지 꽃이 핍니다. 자, 이 조그마한 거 왜 이렇게 꽃이 빨리 폈냐? 그러면은 이 조그마한 것을 미리 나이 먹은 줄기를 잘라서 삽목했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크게 벌써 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새순을 나이를 먹은 상태에서 그걸 잘라갖고 삽목이면 이렇게 조그만한 꽃이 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후쿠샤하고 제라늄하고 차이는 뭐냐면은 꽃 피는데, 어, 제라늄은 새순에서 꽃이 피고 후쿠샤는 이 줄기 마디가 마디에서 꽃이 핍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나이를 어느 정도 먹어야지 꽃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꽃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는 다음에 시간에 한번 알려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이제 이 차 순지기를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많이 자랐으면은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순을 따주는 겁니다. 이렇게 동시에 같이 전체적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좀 풍성하게 키워서 앞으로 어, 일월 한 십일이나 이십일 넘어가면 아마 낮 기온이 굉장히 올라갈 겁니다. 해가 많이 올라와 가지고 일조량이 길어져서, 자, 그때는 후쿠샤들이 굉장히 빨리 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음, 물을 자주 주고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제라늄처럼 개화촉진제나 꽃피는 비료를 후쿠샤에 주게 되면은 한번 주게 되면 계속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후쿠샤나 제라늄은 개화촉진제를 주게 되면은 어, 그 줬을 때만 꽃이 피고 안 주면 꽃이 안 피기, 안 피고, 또 그 개화촉진제를 준 식물들은 꽃 수명도 짧고 꽃이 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급적인 개화촉진제 주지 말고 자연적인 개화, 나이를 어느 정도 먹으면 꽃이 피기 때문에 어, 후쿠샤를 키울 때 그냥, 어, 개화촉진제 말고 고형비료 이렇게 동글동글한 비료를 주거나 아니면은 비료 성분이 똑같이 성분이 써져 있는 거 있습니다. 엔에이케이가 질소인산 칼슘이 똑같이 성분 되어 있는 비료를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후쿠샤를 이제 이 차를 순을 집어주는 게 좋다 알려드렸고, 순지르기 할 때는 동시에 순을 집어줘야지 예쁘게 나옵니다, 모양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제 지금 이렇게 순을 꼭 집어주고 안 집어주고 이렇게 뭐 자연스럽게 키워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저기 엉성하게 자라지만은 이제 멋있게 키우려면 순을 집어주고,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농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예쁜 꽃을, 어, 모종을 들여다가 우리나라에 이 수량이 몇 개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 어, 예를 들어 이거 아론이란 품종이 딱 이백 개 들어와 가지고 실질적으로 소비자한테 간 것은, 음, 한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지금 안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키우고 있는 이 아론이란 품종이 예를 들어 우리 대한민국에 육십 개 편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모종을 예쁘게 해가지고 한 삼월달, 사월달에 빠르면 한 삼월 말이나 이월 말이나 꽃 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예쁘게 찍어가지고 예쁘게 키워서 사진도 한번 올려보고 여러분들이 예쁜 꽃을 감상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